됐어. 파이어! 아, 효과가 실망스러운데? 아, 오! 오, 이름 인정. 이야, 진짜 연구소인 것 같다. 어이구, 보르티 냉동식품이 되어버렸네. 이쪽이 길 같은데 일로 못 가나? 아주 그냥 씹창이 났구만. 와, 요게는 그게 있네. 약간 수족관 같은 거. 뭐야 이거? 귀여운 거 보죠. 근데 야, 너 폭탄이야. 아, 날 때리네. 되게 잘 만들었다 게임. 진짜 연구소에 온 기분이야. 뭔가 구경할 게 많아. 구경거리가 존나 많아. 야, 근데 보르티곤트가 고든 프리맨 존나 싫어할 것 같은데. 블랙메사에서 보르티곤트 고문하고 해박을 했는데, 심지어 자기의 수장인 니할란스까지 죽였는데. 어? 어이, 깜짝이야! 자, 부처가 따로 없어, 보르티곤트. 이게 뭐죠? 뭔가 무기처럼 생겼는데? 과충전시키면 안 돼? 어이. 어? 사람이었던 것. 와, 게임 미쳤다. 이 가우스건 아니야 이거? 맞네. 와, 씨발, 게임 진짜 존나 잘 만들었다. 표현 미쳤는데? 아하, 이게 충전이구나. 과충전. 야, 아니 뭐 과충전이니 뭐니 뭐 이상한 얘기하길래 둘이 뭐 하는 건 줄 알았는데 게임 진짜 존나 잘 만들었다. 연출이 미쳤다. 이게 밸브식 설명이죠. 설명하지 않는다. 그냥 보여준다. 보여주는 것도 뭔가 의도적인 것도 아니고 엄청 자연스럽게. 미친 블라인더. 힘 존나 세. 철장이야. 못 지나가. 이런 씨발!
여긴 어디야? 밖이다. 이게 뭐하는 곳이지 근데 여긴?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뭔가 해야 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 퍼즐의 일종 같기도 하고. 맞네. 와, 아이언맨 2 아시는구나. 여기서 막혔어. 뭐 때문이지? 이거를 옮겨야 하나? 저 앞으로? 아닌데? 이거를 뽑아볼까? 달라지는 게 없네. 여기 있나? 뭐 씨발 되는 게 없어. 잠깐만, 이거를 여기로 딴 곳에 누를 버튼이 있다고? 아니 이게 족같은 게 뭐냐면 눌러지는 버튼이 있고 안 눌러지는 버튼이 있어요. 그걸 존나 알아서 구분해야 해. 아야.
한국.
대충 위에 있는 빛 모으는 장치를 보고 가면 된다고. 끊겨있어요 여기서. 잠깐만, 일로 가볼게요. 아하, 여기에도 있구나. 이렇게 이어지는 거구나. 이제 이걸 쏠 수 있겠네. 아, 1, 2. 아니 1, 3. 1, 3이 이어졌고 2, 4가 안 됐어. 2, 4를 어디서 끌어봐야 해. 보자. 이제 하나만 되는데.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여기 있다. 됐어. 됐어. 파이어! 이거를 그냥 쏘면 셔터가 내려와서 막힌다. 하지만 이걸 뽑으면 이게 올라가겠죠. 그러면 벽이 뚫리겠죠. 불쌍한 헤드크랩. 이거 올라가야 하는데. 한 발 더 써야겠다. 잠깐만. 이왕 한 발 더 썼고 이것도 좀 올려놔보자. 이렇게 해보자. 이러면 이제 셔터가 안 내려오면서 저 벽을 부수겠죠.
아, 효과가 실망스러운데? 아, 오! 오, 이름 인정. 이야, 진짜 연구소인 것 같다. 어디 연구소 구경 온 것 같아. 박람회. 이거 개 뜨거울 텐데?